왜 내 인생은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 걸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행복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습관이라고 합니다. 허버드의 명언이 그걸 잘 말해주죠. 행복은 습관이다. 그것을 몸에 지니라. 이 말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행복은 특별한 조건에서만 느껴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선택하고 그것을 느끼기로 결정할 때 비로소 찾아옵니다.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마시는 커피, 따뜻한 햇볕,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짧은 대화 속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복을 자주 느끼는 연습이 바로 행복의 습관입니다. 허버드가 말한 몸에 지니라는 건 행복을 꾸준히 실천하라는 뜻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웃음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세요. 행복은 특별한 순간에만 찾아오는 손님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어느 순간 행복이 당신의 습관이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행복을 습관처럼 몸에 지니는 연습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하세요.